안녕하세요. 6월의 81일 차 514 시그니처 챌린지 어게인 김미경 학장님 강의 내용 중 불행의 시간을 사는 법에 대해 소통하겠습니다. 요즘 계속해서 불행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데요. 마음이 찡하기만 합니다. 어른이라면 자신을 불행의 공간에 두어서는 안 된다 생각하는데 외적 어른이 내적 어린아이로 있으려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작은 불행을 순간으로 처리하지 않고 길게 가지고 가기도 하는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불행으로 끝나는 게 정말 힘들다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표현하는지에 따라 사는 순간을 이겨내기도 하고 불행이라는 공간에 자신을 계속 머물게 하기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하루를 이겼다는 자신감으로 자신을 응원을 자주 하는데요. 우리의 스트레스는 자신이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엉망진창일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. 나라는 존재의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그냥 두며 진정하게 만들며 그렇게 시간과 친구를 하다 보며 나를 더 불행하게 하는 선택을 하지 않게도 되기도 합니다. 그렇다 해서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조금 한 손에 들 만큼의 불행만 들고 공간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불행의 시간들을 생각하면 저도 아직 조금은 들고 있습니다. 완전히 내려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다른 공간에 그 불행을 가지고 오지 않는다는 것을 저는 잘 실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 불행이 또 있다면 그냥 그것을 두고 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시 사는 법으로 저를 만들어가는 날을 보내고 있어요. 또다시 일어나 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의 공간을 늘 크게 멀리서 보려 합니다. 이렇게 새벽 5시는 멀리 보기 위한 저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. 나는 또 해낸 사람이다. 나는 잘하고 있다. 이렇게 하며 이 공간에 감사를 드리며 멋진 시작을 합니다. 함께해서 감사드리며 불행의 시간이 아닌 해피 시간을 만들어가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